자, 안공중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자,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체육 시간입니다. 박수. <laughs> 자, 여러분 온라인 수업 때문에 뭐 국어다, 수학이다, 과학이다, 도덕, 또 사회 이런 수업 듣느라 모두 힘드시죠?
도덕.
자, 학교 나와서 들으면 오히려 편하겠는데 이게 온라인으로 다 하나하나 영상을 찾아서 들으려니까 너무 힘들 거예요. 자, 학생 여러분들이 힘든 거 다 알고 있습니다. 자, 선생님들도 그만큼 힘들어요. 이 영상을 찍는 것부터 해서 편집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게 너무 힘든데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체육 시간에는 오늘 수업을 하지 않고 먹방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막 수업 듣기 너무 힘드니까 이번 체육 시간에는 약간 힐링하는 개념에서 먹방 ASMR을 할 거예요. 여러분들이 오늘 할 일은 열심히 선생님들이 먹는 거를 구경하면 됩니다. 자, 오늘 먹을 거는 선생님 옷과 닮은 코카콜라, 그리고 환타, 그리고 선생님이 찹쌀 모찌볼을 두 개를 사왔어요. 이렇게 한번 찹쌀 모찌볼 보이나요? 네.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우선 먼저 제가 한번 먼저 딸게요. 조용히, ASMR이니까 조용히 말해. 짠. 아, 기가 막힙니다. 이번에는 모찌볼을 한번. <laughs> 열심히 느끼시네요.
아, 너무 시원하네.
<laughs> 모찌볼 한번 드셔보시죠.
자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먹어보겠습니다.
어떠세요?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. 저는 이거 찹쌀이고요. 아니 뭐지 이게 치즈? 치즈고 부장님 거는 팥.
팥입니다. 팥. 견과류도 들어가 있습니다.
한 입 더 먹어볼게요.
왜? 괜찮아? 어? 좀 도와줘봐. 좀 이렇게 팔 좀 잡아줘.
괜찮아? 아, 놀래라. 괜찮아?
하나, 둘, 셋, 짠. 자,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? 사실 제가 진짜 목에 걸린 게 아니고 진짜 열심히 연기를 펼쳤습니다. 부장님, 어떠셨어요?
처음에 거짓말인 줄 알았죠.
그렇죠?
연기하는 줄 알았어요, 처음에.
바로 이거예요, 여러분. 평소에 주변에서 만약에 엄마나 아빠나 뭐 동생, 자기 가족, 친구가 이러면은 처음엔 당연히 거짓말인 것 같죠, 그렇죠? 막 나 놀리려고 하는 것 같고.
그렇죠.
근데 이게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면은 사람이 그 순간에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.
죽을 수도 있죠.
네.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하임리히법을 알고 있지 않았다면 그 옆에 있는 사람은 죽는 겁니다. 그렇죠.
그렇죠.
만약에 부장님이 모르셨다면 전 진짜 거기서 죽었을 수도 있는 거죠.
그렇죠. 동료 교사의 생명을, 가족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법이 하임리히법입니다.
제 생명을 살려주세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 <laughs> 확실히 이렇게 여러분들이 체육 시간에 응급처치, 하임리히법뿐만 아니라 심폐소생술, 하임리히법 여러 가지 이런 응급처치법들을 알아놔야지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생명을 살릴 수 있습니다. 그렇죠?
네, 그렇습니다.
그래서 앞으로 하임리히법, 심폐소생술 실습 시간 열심히 들어주시길 바래요.
네, 온라인 시청 잘 해주시고, 예, 여러분들 실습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안녕.